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정부놀이까지하는 검찰입니다. 자, 너무 황당한 기사가 떠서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어떤 뉴스가 나왔느냐? 검찰 이천 참사 유가족에게 긴급 생계비 지급 나서. 어? 검찰이 왜 유가족에게 돈을 주지? 우리가 아는 검찰은 죄 지은 사람들을 잡는 조직이거든요. 근데 유가족한테 긴급 생계비를 검찰이 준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이 기사를 좀 확인해 봤어요. 수원지검 이천화재 사고수사본부가 참사 유가족을 대상으로 긴급 생계비 지급에 나섰습니다. 범죄 피해자 보호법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범죄 피해자의 피해 정도 등에 따라 생계비를 지급하는 등 피해자 보호에 필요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생계비는 한 달에 50만 원 한도로 최대 3번 지급할 수 있고 긴급한 경우에는 3개월치인 150만 원을 한꺼번에 지급합니다. 수사본부는 이천을 관할하는 수원지검 여주지청을 통해 범죄 피해자 긴급 생계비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사망자 38명 중 일부를 제외한 대부분의 유족이 생계비 신청을 완료했으며 나머지 유족도 조만간 신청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긴급 생계비 신청을 한 외국인 사망자 3명의 유족에 대해 지급을 마쳤으며 내국인 사망자 유족에 대해서도 최대한 이른 시일 내에 생계비를 지급할 계획입니다. 검찰 관계자는 대검찰청은 범죄 피해자 보호법에 근거해 범죄 피해자에 대한 경제적 지원 업무 처리 지침을 두고 과실범에 의한 피해자에게도 각종 지원을 하고 있다며 지난 1월 12명이 사상한 양주 폭발 사고의 피해자 가족에게도 긴급 생계비를 지급한 사례와 마찬가지로 이천 참사 유족에게도 지원에 나선 것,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범죄 피해자 보호법에 근거해서 지급을 했다라는 건데 이게 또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검찰이 이번 화재 사건을 범죄 사건으로 단정 지었다는 거거든요. 자, 검찰에 따르면 이번 결정은 무엇보다 이천 화재를 범죄로 인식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법무부의 범죄 피해자 보호법에 따르면 범죄 피해자는 타인의 범죄 행위로 피해를 본 사람과 가족을 말하기 때문이다.
검찰 관계자는 이천화재는 산불이나 자연재해 등 피의자를 특정하기 힘든 재난이 아니라 명백한 불법 행위가 있다고 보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검찰청 관계자 역시 현재 경찰과 검찰에서 시공사 등을 상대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범죄로 볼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이제는 검찰이 재판까지 진행해버려요. 자, 물론 이 돈을 유가족들에게 빠르게 지급하는 것, 이거 자체가 뭐 문제가 될 수는 없겠죠. 그런데 검찰이 지금 선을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왜 본인들이 이번 화재를 범죄라고 단정을 짓는 것일까요? 압수수색을 하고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범죄로 볼 수 있다. 자, 이게 지금 검찰의 시각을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경찰과 검찰에서 시공사 등을 상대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범죄로 볼 수 있다. 압수수색을 진행하면 범죄인가요? 검찰이 생각하고 있는 이 인식, 지금 이번 일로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무죄 추정의 원칙을 기본으로 하고 있죠. 압수수색을 통해서 범죄 증거를 찾고 그것을 근거로 기소를 하고 그리고 재판에 가서 유무죄를 가리는 것. 이게 대한민국 법치 프로세스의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검찰은 우리가 압수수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범죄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이걸 범죄로 단정짓는 그냥 말도 안 되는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제 판사까지도 하고 있어요. 검찰은 증거를 바탕으로 기소를 할 수 있지 유무죄를 결정하는 집단이 아닙니다. 그래서 삼권 분립이라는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검찰은 이 모든 힘을 다 가지고 있는 조직이 되어버린 건 아닐까 하는 아주 씁쓸한 기분이 드는 이번 사건이었습니다. 자, 법을 좀 더 넓게 부드럽게 해석을 해서 유가족들에게 지원금을 지원하는 것 좋죠. 그런데 지금 검찰이 하고 있는 짓들을 보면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언제부터 약자를 위해서 검찰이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였습니까? 유검무죄. 검찰이 끼면 죄가 있는 것도 죄가 없는 게 되는, 그리고 사회적 약자들에게는 가차없는 법의 잣대를 댔었던 검찰 아니었습니까?
이번 행위를 보고 잘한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생계지원금을 주는 것은 잘한 일이죠. 그런데 왜 검찰이 하죠? 그건 정부가 해야 될 일 아닙니까? 그리고 이번 사건의 원인을 밝히고 압수수색을 통해서 기소를 하고 재판장에 가서 유죄를 받으면 이것이 범죄 행위다라고 재판장에서 확정이 되면 그때 이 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이 옳은 순서겠죠. 근데 이제는 본인들이 판결까지 내려버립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윤석열 검찰총장의 이 검찰은 정말 갈 때까지 가는구나. 역대 검찰이 이렇게까지 월권을 심하게 썼던 적이 있었나 싶습니다. 검찰은 엄청난 힘을 가진 조직이었던 건 사실이죠. 그래도 대충 권력의 눈치를 보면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움직였던 적은 있지만 이렇게 대놓고 아예 정부에게 날을 세우고 덤비는 검찰 본 적이 없거든요. 분위기가 안 좋으면 대충 납작 엎드렸다가 이 바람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그러다가 바람이 지나가면 다시 싹 움직이고 이랬던 것이 검찰 조직이었는데 이제는 아예 대놓고 항명하는 것 같습니다. 유시민 이사장이 검찰의 난이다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역시 유시민 이사장이 했었던 말들이 딱딱 다 맞아떨어져요. 이천 화재 사고 실시간 보고를 받는다고 하더니 이제는 화재 사고 유가족들에게 생계비를 지급한다. 참 좋게 보이지 않는 건 저만의 생각일까요? 이제는 정부놀이까지 하고 있다. 국민들을 상대로 검찰만 믿으시면 우리가 다 보살펴 드립니다. 뭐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건가요? 제대로 된 수사부터 하십시오. 그놈의 법과 원칙이 왜 다르게 적용되는지. 장모와 아내의 혐의에 대해서는 그놈의 법과 원칙은 제대로 적용이 되지 않고 나경원에 대해서도 그놈의 법과 원칙은 제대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지금 정경심 재판 진짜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 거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신데요. 이 제1저자로 문제가 됐었던 이 단국대 논문. 자, 이거 가지고 지금 계속 증인을 불러댑니다. 문제는 공소장에 이 논문은 공소 내용에 없어요.
공소 내용에 없는 걸 왜 자꾸 증인을 부릅니까? 언론 플레이죠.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재판 내용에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는 겁니다. 본인들이 공소장에 이 논문은 집어넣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이 논문 가지고 지금 물고 늘어지고 있어요. 오전에 검찰 증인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기자들이 쭉 가서 검찰의 질문과 검찰 측 증인의 이야기를 받아 적고 기사화 쫙 하고 다 퇴근합니다. 오후에 변호인 반대 신문이 있지만 그것은 거의 기사화 되지 않습니다. 자, 이런 짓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있으면서 갑자기 국민들을 위하는 것처럼 긴급 생계 지원금을 지급한다. 이걸 좋게 볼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지원금 지급에 대해서 박지순 고려대학교 노동대학원 교수는 이번 이천화재는 배상 능력이 없는 개인이 아닌 기업이 연관된 사건이라며 해당 기업에 신속하게 보상하도록 하는 게 더 적합하지 않을까 싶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사실 이 말이 맞는 말이죠. 배상할 능력이 없는 사람이 불러일으킨 화재라면 국가가 어느 정도 빠르게 먼저 지원해 주는 것 도움이 되겠지만, 이번 건은 능력이 있는, 지불 능력이 있는 회사가 벌인 일이기 때문에 일단 회사에게 최대한 배상을 받아내고 부족분을 국가가 어느 정도 지원을 하는 것, 이게 균형이 맞는 것일 텐데 일단 검찰이 먼저 지원을 한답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범죄 피해자 지원 명목으로 긴급 생계비를 지원한다. 전 가장 놀라운 멘트는 검찰에서 시공사 등을 상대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범죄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이 검찰의 말이 너무 기가 막혀요. 아, 검찰 놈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자기네들이 압수수색을 하면 그냥 범죄인 거구나. 이게 사실 무서운 말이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조금 더 냉정하게 이번 사건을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검찰이 생각하고 있는 이런 생각들은 좀 무서운 겁니다. 우리가 범죄라고 찍으면 그건 범죄인 거야. 이런 마인드 굉장히 위험하죠. 자, 검찰이 이천 화재 유가족들에게 지원금을 지급한다라는 뉴스에서 검찰이 가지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생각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유가족들에게 발빠르게 대응하는 것은 좋으나 그게 왜 검찰이어야 하는지, 정부가 할 일을 왜 검찰이 앞장서서 하는지, 그리고 이천화재를 왜 실시간 보고를 받았으며 이 일이 터지고 문제가 생기자 발빠르게 대처하는지도 뭔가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그동안 윤석열 총장이 얘기했었던 법과 원칙대로 다른 일들도 좀 똑같이 법과 원칙대로 움직여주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